열쇠 없죠? 아니, 그러니까 여기를 옆으로 못 가더라고. 어, 여, 아니, 아니 뭐야, 가죠? 아이, 가지네. 아씨, 여기 맞나 보네. 아이, 뭐야, 괜히 뻘짓한 거 아니요? 이거 뭐야, 이거. 불 붙여, 불 붙여. 어, 뭐야, 뭐야. 아씨, 바보야? 아, 다시 뭐 내려왔자. 아, 다시 내려. 아, 다시 못 올라가나? 아이씨. 아, 다시 가야 돼. 아, 나 진짜. 안 올라갈 것 같아. 뭐 올라가는 그게 없었어요. 뭐, 뭘 눌러야지 올라갈 것 같은데, 그러면은. 야, 불레야, 여기 불레자, 여기. 예, 불레자, 이거. 불레 수 없나? 안 되나 보다, 안 되나 보다. 다시 가야, 가면 돼. 다시 가면 돼요!
오케이, 오케이. 열로 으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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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여기에서 열쇠를 찾고 가야 돼. 네, 저게 그런 거였어. 어, 이 자식 뭐야? 뭐야 너? 너 왜 자? 뭐야? 자는 거 뭐야? 불 켰다. 왼쪽에 뭐? 아, 있네? 열쇠? 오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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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던, 자던, 자던 요리사 아저씨 나갔나? 엘베 타고 갑시다. 두 명이라고? 아, 진짜 두 명이야? 뛸 수도 없는데 이제? 아, 뛸 수 있네. 여기 하나. 원래 일단 한 명인데? 아, 나 한 명 더 있나? 오케이, 완벽하네. 한 명밖에 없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케이, 이거 열고 열어, 열어. 오케이, 나가주고. 키가 안 나겠죠? 그렇죠. 소세지, 소세지. 야, 야, 너 배고프다면서 소세지 같은 거 먹어 좀. 아, 이거 안 된다고 또?
도움닫기를 해야 돼. 도움닫기를 해서 밀어! 뭐 이거 안 돼. 옆에 구멍이 있다고? 구멍이 어딨어? 아, 저 위에. 오케이, 확인. 어, 있네, 있네, 있네. 확인, 확인. 오케이. 이게 딱 그건데, 음식, 음식점 가면은, 음식점 가면 이거 딱 문 닫으면은 올라가는 거. 어, 그쵸? 여기 함정인 것 같아요. 가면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. 냉동 창고인데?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되나봐. 오, 추워, 추워. 뭐, 여기 뭐, 뭐 어떻게 하라고? 고장 내야 되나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일로. 어? 어? 떨어졌어. 아니, 뭐 어떻게 하라고? 경비아씨야 팔 잘랐냐고? 어, 팔 잘랐어요. 아이씨. 경비아씨 팔 잘라버렸어요! 아주 그냥 이 자식들. 어디, 어디, 어디로 가야 돼? 아이씨. 아, 아닌가 여기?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이걸 잡아야 되나? 아주 잘 가야 해요. 잘 가야 된다고? 아니, 떨어져 버렸어.
안 되는데? 안 돼, 안 돼. 여기 아닌가? 오씨. 이쪽이 아닌가? 애 얼어 죽겠다고? <laughs> 아이, 아이, 괜찮아. 안, 안 죽어, 안 죽어. 안 되는데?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고? 안 돼, 안 돼. 택도 없어, 택도 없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여기로 가면 무조건 아니네. 아, 이거? 이걸로? 아닌데. 있어봐. 호차. 호차. 호이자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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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, 다시. 호이자! 아이씨, 이런, 씨. 이걸 뽑는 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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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맞나? 올라갑시다. 올라. 자, 있어봐. 뒤에서 밀게요. 안 돼? 아닌가? 여기다 놓고 이거를 이래? 아닌데? 이거 어떻게 모아? 아, 이거를 아닌데? 다시?
다시 한번. 한다. 뛴다, 뛴다. 둘. 셋. 오케이. 이렇게 뛰고 여기 한 번 더. 아, 안 되네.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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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 단하고 삼 단, 삼 단은 안 되는데? 이거는 안 되는데? 안 돼, 안 돼. 아씨, 뭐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 자식. 허, 허들. 허이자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걸로 뭘 하는 건가? 아이고, 고기가 더럽게 무거운가 봐. 아, 안 돼. 이거 뭐야. 그럼 그거 왜 하게 해놨어? 아, 짜증나네. 어, 아! 분쇄기로 아까 그 고기를 다지자, 두 개를. 다지면은 소세지가 줄줄이 소세지가 돼서 나오네요. 오케이. 저게 근데 손이 안 닿겠는데? 안 되는데? 이런 거를 더, 이런 걸 더 갖고 가야 되나? 고기를? 아닌가? 고기가 다 소세지가 된 거 말고 고기를 찾아야 되나 봐. 이건 뭐야? 올라갈 수 있는 거?
하! 아이씨, 안되네. 그럼 다시 올라가서 고기를 좀 찾아봅시다. 아, 여기 또 고기 하나 있네. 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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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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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고기로 소세지를 만들어갖고. 오, 굉장히 과학적인 게임이야. 이런 게임이었어. 굉장히 과학적인 요런 게임이었어. 자, 여기 다시 분쇄해주고, 으차! 다시 소세지를 만들어주면은 내가 그네를 탈 수 있게 됐죠? <coughs> 점프해서 우후! 그래서 흔들흔들 해서 저쪽으로 쏙 들어가면 돼요. 오케이, 봤죠? 일로 나가면은 어디로 가야 되나? 어디로 가지나? 봤지? 장난 아니지? 여긴 또 뭐야? 여긴 또 무엇이냐? 일단 이거 열고. 와, 이 자식 뭐야? 어, 엉덩이 보인다. 야, 엉덩이 보인다. 어, 이씨. 아, 이 돼지 새끼 겁나 무섭게 생겼어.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. 오, 오, 치즈? 나도 좀 줘라. 이거를 먹을까? 이거는 굉장히 큰데? 이거 무슨 뭐야? 사람 진짜 사람 고기인가? 나는 저게 작은데? 어디 가냐 너? 오케이 오케이 가자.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, 보고 있어야 되네. 갈 길이 없네. 얘가 뭘 하나 보고 있어야 돼. 저기 열고 나가겠지. 그러면은 그 문을 통해서 나는 닫히기 전에 나가야 돼. 그죠? 나가 임마. 오케이. 아씨, 어떻게 해야 되지? 고기를 잘라갖고 고기 옆에 열쇠. 아, 확인. 오, 오. 오, 오우, 씨. 목 막 긁네. 아, 숨 쉬는 것 봐. 아, 씨. 여기에 뭐가 있나 좀 봅시다. 먹어봐 또 이거를? 아, 더러운 새끼. 아, 소리 봐. 유인을 해야 되나 어디로? 잠깐만. 일단 밑으로, 밑으로 유인을 해야 되나? 밑으로 유인해 봅시다. 나 어디로 숨어야 되냐 근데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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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면 바로 바로 타자. 아이, 잡혔어. 아, 이거 씨, 어떻게 해야 되지? 저 어떻게 가져가지? 아, 혹시 이거? 안 되네. 저기다 뭘 던질 게 없나? 아, 일로. 아, 여기 길이 또 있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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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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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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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 아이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대충 그렇게 하는 게 알겠는데 내려가서 거기서 또 도망갈 데가 없네? 아이씨 개빠르네 저 돼지 같은 게. 아 돼지 자식 겁나 빨라. 페이크다 이 자식아 임마. 아, 덜덜덜덜덜. 아, 덜덜덜덜덜덜덜. 빠르게 빠르게.